뒤에 봐, 뒤에 봐, 뒤에 봐.
아, 네, 알겠습니다. 사랑하는 사이 잘 들었고요.
아직 그 정도는 아니고.
아니, 뒤에 봐라고, 뒤에.
네네네.
난 너만 바라본대.
와, 좀 봐줘.
아, 다들 안녕하세요. 활랄하게 야, 야, 뛰세요. 차, 차, 활랄하게. 약간 아이돌이 된 기분입니다. 막간을 이용해. 근데 어디 가실까요?
노브캠, 노브캠.
나도 노부캠, 부캠 원하지 않아. 3번님을 믿지만
날 믿어.
오케이.
3, 2, 1, 번지!
온다.
얘네 다 보시다.
진짜로?
보신 것 같은데 너무 느리잖아요.
우리가 빠른 게 아닐까? 나 죽으면 안 돼, 여기서.
빨리.
어?
다시 하자.
<laughs> 오케이, 여기서. 쫙, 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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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촤. 다시. 헤이, 차, 차.
나이스.
<laughs>
나이스. 아, 춤추느라고 힘 다 뺐네요. 한 팀 정도 올라나?
네, 한 팀은 한빈님이 혼자 다 할 수 있는 편이기 때문에 내버려 두시면 알아서 무쌍 찍으시는 우리 한빈님.
그래.
오케이, 좀 부담이 되시나요?
네.
킹.
아니, 한비 내 동생이라니까.
<laughs> 나 왜 옷 왜 안 입고 있어, 나 근데?
어떤 변태야?
지금 봤는데? 네?
뭐야?
왜 저 때리고 가시죠?
안 맞았잖아요. 응?
아, 잘못 던졌어, 잘못 던졌어. 아, 함부로 덤비면 안 되지. 전투민족이시잖아. 이 굉장한 적축 소음은 어떤 분이실까요?
들켰다. 제가 너 다시 눌러서 말하기 바꿀게, 잠깐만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그냥 하세요.
와, 이렇게 눈치를 준다고?
눈치 보였으면 오케이입니다.
목적 달성.
비 온다. 아, 비 온다.
밖에 비 온다 주룩주룩, 밖에 비 온다 주룩주룩 호우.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?
아니요.
크긴 크다. 사운드 카드 끼고 있는데, 들리나?
아, 이건 눈치 정도가 아닌데?
이거 대놓고지. 아, 여기 맛없어.
재미없어. 저 그냥 자살할게요.
좀 파밍 끝.
제가 죽여드릴게요.
쏘리요. 백킥 필요하신 분?
저기, 여기,
다염 다염
한 번님이요? 아우, 귀여워. 귀여워.
저주대염.
뭐야?
귀여워.
아, 나이스.
와. 줄 수밖에 없잖아.
여기, 600.
네.
아, 서로 어떤 사랑하는 사이이신가요?
네, 여기, 여기. 뒤에 봐, 뒤에 봐, 뒤에 봐.
아, 네, 알겠습니다. 사랑하는 사이 잘 들었고요.
아직 그 정도는 아니고.
아니, 뒤에 봐라고, 뒤에.
네네네.
난 너만 바라본대.
와, 좀 봐줘.
아, 난 이런 스쿼드 오랜만이야. <laughs>
맨날 혼자 말했어? 그럴 것 같아, 근데.
아무도 말을 안 해줘.
했지.
아니, 적당히 말해야지 해주지.
인정. 사운드가 뭐 안 비는데 굳이 얘기할 필요는 없긴 하죠.
아, 티키타카 뭐라는 거야? 티키타카. 티키타카.
저것 봐, 티키타카도 혼자 하잖아.
한번이 몇 살이에요?
저 몇 살 같아 보이시나요?
나이 많죠.
저 굉장히 풋풋합니다. 낭낭 18사라고 하죠. 한빈님이 저는 굉장히 누나 같다고 느끼는 게 누님이라고 불러도 될까요, 제가?
아, 조금 기분 나빠. 아, 전혀 아니고요.
아, 또 왜 레드 존이야. 나 이거 개 잘 맞는데. 아, 나 똥손이라 이거 무조건 맞는데.
살려드릴게요. 걱정 마세요. 진짜 맞을 것 같은데 나도? 와, 씨, 앞에서 터졌어. 호화 속을 전진하는 기분. 아, 살아있음을 느낍니다. 이 화약 냄새. 님들 혹시 게임 같은 거 좋아하세요? 배그 말고?
나 없지.
아, 그럼 이 게임은 안 좋아하세요? 눈치 게임 1.
이.
이.
내가 운전인데?
뽀뽀해, 뽀뽀해.
누군데, 누군데?
1번님.
<laughs>
<laughs> 때리지 마, 때리지 마, 때리지 마.
뭐해.
나 후라이팬 있어.
어.
아.
못 지나간다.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
빼하다, 이거 느낌 빼하다.
뒤에, 뒤에, 뒤에.
그만해, 이제 그만해, 이제 그만해.
빼하다, 이거 느낌 빼하다.
언덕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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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덕.
아, 미안.
나도 살 수 있어. 언덕 위에 있는 것 같아요. 안 돼! 밑에 창고에도 있어요. 아, 저기 있다. 어디야?
아, 저기 올라온다.
아, 확킬을 해버리네.
뭐야, 여기 뭐야?
까비, 까비, 까비. 와. 지금 이 포화 속에서 노래를 흥얼거린다고요?
<laughs>
너무 무서운 거 아니야?
아, 왜 갑자기 사람이 많아?
계단, 계단, 계단.
뭐야? 와, 이건 아니다.
어머, 어머, 네.
아, 까비. 나이스.
진짜. 안 해. 혼자 하면 심심하다.
아, 나 차 빼고 와야 돼. 오, 쉣.
<laughs> 춤춰야지, 어디 가요?
와, 여기. 나도 이거 하고 싶어.
그래, 이거 해야 된다니까. 루룽이 얼른 오세요. 우리 이거 해야 돼. 뒤처질 수 없어. 이 싸움이에요, 이거는. 시작, 시작, 시작.
이거.
촤, 촤, 촤. 편안하게. 빰빰빰빰빠람. 어우.
죽으면 안 되지. Thank you, thank you. 한번님, 다음 판부터 죽으면 안 돼요.
아, 네. 죄송합니다. 4번님 북캠 나갔어.
왜?
들어와서 다시.
어디가?
4번님 안 죽어.
전혀 어딘지 모르겠어.
4번님 앞에 있어, 그냥.
여기야?
4번님 뭐야? 파란 색깔. 4번님 안 죽어. 진짜 개쩐다. 그냥 뛰어다니는데 안 죽어. 진짜 너무 신기해. 지금 비상탈출에 관심을 보이는 4번. 그거 쓰세요. 4번님 비상탈출 써. 밖에 나가 쓰시면 돼요. 써봐요, 비상탈출 지금. 탭 누르고 비상탈출 사용하기. 비상탈출 우클릭.
나
그치? 아, 우클릭하고 있어야 돼. 있어야 돼. 그걸 좀 기다리면은 됩니다. <laughs> 아, 네, 죽지마. 그녀의 한비 향년 266세로 생을 마감하다. 4번 이제 그 고리 걸어. F 눌러서. 이제 멀리 가면 안 돼. 거기서. 거기 가만히 있어야 돼. 가만히 있어야 돼. 멈춰. 엎드려 있어야 돼. 엎드려. 이제 그거 기다리시면은 날아갈 거거든요. 그리고 내리시면 돼요. 움직이면 안 돼, 거기서. 아, 우리 4번님 지금 비상탈출 태워드리고 왔어요.
안전히 잘.
살아남겠지. 건승을 빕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, 구호는 다시 할 테니까 다 같이 해주세요. 자, 3, 2, 1, 번지. 다들 했을 거라 믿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님들 지금 서로 눈치 보는 거 알아요.
진짜 아무도 안 해주긴 한다.
자신 내려놓으세요. 발소리 뭐야?
우리 팀 아니에요?
이번님이잖아요.
낑? 속았지? 이거 필요하신 거 있으세요, 4번님?
저요?
네, 4번 집중 마크 전담입니다, 제가.
야야.
DMR이
DMR? 어떤 거 쓰세요, DMR?
크스?
나 스크스 있는데. 에미사나 카구팔 있으면 나 스크스 줄래.
어, 저 카구팔 있어요.
바꿀래요?
네.
또 봐요. 서로의 소통이 이렇게 중요합니다. 제가 말 안 했으면 서로 지금 다른 총을 쓰고 있을 뻔했잖아요.
몇 번?
안 돼. 여기 접근 금지, 여기 접근 금지.
아, 안 먹어요, 지금 그거. 안 먹어요.
<laughs>
아, 진심 모드 갑니다.
네, 제발요.
2번님 이거 입으세요. 이거 벗어드릴게.
노란색?
됐다.
네, 이거 입으세요.
감사합니다.
바지도 벗어드려?
아, 그럼 괜찮습니다.
오케이, 4번님은 바지 필요하세요? 1번님 뭐 신발 드릴까요?
네, 잘 들었고요.
신발 주니까 안 받지.
그럼 다이노 머리 어때? 다이노 머리. 다이노랜드 알렉스 머리. 갑시다. 어디로 가야 하죠? 아저씨. 오는 손님이 처음인가요?
<laughs> 진짜 싫어.
<laughs> 아, 자꾸 웃어주지 마요.
아니, 얼척 없어서 웃은 거야.
4번님 챙겨.
그 엉덩이.
우리 4번님 챙겨.
3번님 전담 마크 하세요.
얼른 오세요. 4번님 혹시 구상 하나 남는 거 있으세요?
구상 한 개예요.
왜 이렇게 뜯고 다녀?
아.
아, 뜯는 게 아니라 혹시 있나 해서.
구상이 왜 한 개밖에 없지?
그러니까 나도 하나밖에. 나 두 개 있다. 이거 안 드세요. 이거 안 드세요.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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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
아, 괜찮은데?
그럼 안 줄게요. 알았어, 알았어. 줄게, 줄게. 아, 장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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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오세요. 장난.
자기장 슬슬 들어갈까요?
들어오세요.
와!
아이고,
와!
안 보이는데?
나요?
복수를 해주세요.
와.
우리 4번님이랑 같이 하자.
4번님의 의사도 중요한 게 아닐까요?
<laughs>
좋아요.
<laughs>
어? 왜 내 시체를 쏘는 거 같지?
응?
아니야? 어?
뺐나?
어? 나 거기 있다. 오, 이걸 맞아? 안 되겠네.
네, 네.
이 미운 사람들.
오.
담비 화이팅. 너의 든든한 조력자가 3명이나 있어. 너의 어깨가 무거워. 안 움직이는데? 뭐 접속 종료된 거 아니야?
어, 꺼졌다.
어? 아, 그치.
꺼졌잖아.
방금 컴퓨터 꺼진 소리 들렸어.
연막 뭐야?
나 아니야.
이 녀석들 어딨지?
연막 뭐지?
음악 제가 뿌린 거예요?
아씨.
아, 너무 느슨해진 것 같아서 긴장감 좀 조성했습니다.
아, 그거 안 해도 돼요.
어, 뒤에 아직도 있어, 내 뒤에.
진심 모드 간다.
그냥.
제발.
Moving, moving, moving,
어, 옆에. 왜 보시다.
잠깐만요.
moving.
쭉 쏘네.
잠깐만.
아, 보신가 봐. 보시야, 보시야. 다 이겨. 그냥 나가.
가봅시다.
걔도 보시고, 다 보시고.
이게 사람이야, 쟤.
아, 까비. 자, 3, 2, 1, 번지! 4번님 어떠셨어요? 파이팅 좀 생기시나요?
정신이 없는데요.
마이크 끈 게.
네.
<laughs>
여기서 제가 어린 것 같은데 다들 저한테 말 편하게 하셔도 됩니다.
몇 살인데요?
아, 저요? 밝힐 수 없습니다, 나이는.
저는 반절입니다.
아?
100세 시대에 50 정도 된다고 말씀하시는 거죠, 그러면?
예, 50이에요, 딱.
오, 진짜로?
아버님과 게임하게 되어 정말 영광입니다.
나 아무것도 모르고 반말했네. 죄송합니다.
<laughs>
괜찮아요. <laughs> 여기 또 삼가방 있네요.
아!
아, 나이스, 감사합니다. 이 배려에 감사하지 못하는 우리 팀원들을 아주 호되게 혼나야 됩니다. 한 말씀 해주시죠.
저 대신 치킨 먹여주세요.
진짜 해주시네.
4번님밖에 없어.
어, 아까 그럼 딱 50이라는 분이 4번님이야?
네네.
나 1번님인 줄 아니, 그래서 내가
<laughs> 1번이 계속 조용하신데?
일본님 놀랬나 봅니다.
<laughs> 1번님 죄송, 삐졌나?
<laughs> 아니.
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사연을 했어.
사람. 발소리. 저기 있다. 와, 왜 이렇게 잘 써, 얘?
무서워. 오, 저거 총 뭐야?
벡터 아니야, 벡터?
아, 우지? 마이크로 우지. 나도 브라 입어볼래.
더러울 것 같은데?
빨리 벗어. 내 거야.
나 이런 게임에.
진짜 최악이다.
헐, 나 바지 벗고 왔어. 이럴 거면은 에미사를 먹고 대탄을 촤! 촤! 이때 총 쏘면 어떻게 돼?
나 맞지 않을까? 해봐.
써볼게, 써볼게. 가만히 있어.
나 죽은 거. 아.
아니네. 뭐야, 같이 춤춰지는 거 아니야, 이거?
나 겨드랑이 왜 이래? 겨드랑이 봐봐.
아니, 왜 까매, 겨드랑이? 겨드랑이에 좀 땀이 많으신가 보네.
너 옷이야.
두 명 남았다. 아, 저기 있다, 저기. 나이스!
나이스.
예!
100%.
촤! 쳐라, 촤! 촤, 촤, 촤라!
<laughs>
무대 효과까지.
춤춰줄 사람.
춤출 사람 구함. <laughs> 이거 쳐야지.
죄송해요. 뒤로 가주세요.
나 이거 옷 입고 싶어. 에헤. 감사합니다. 아, 내놔라. 아야, 그거 알아?
게이득. 촤!
짱구는 못 말려 극장판에 그 정글 그거 닮았어
아, 알아.
이거지.
너.
3, 2, 1, 번지.
그래? 내리게 해야 돼? 구호 뭔지 알려줘야지. 십자가 1번님, 1번님 위에.
오케이, 오케이.
1번 위에. 아이, 말해줬잖아.
아! 아, 야, 근데 얘 확kill 안 내고 간다. 당신은 천사입니까?
뭐야, 나 혼자 살았어?
그렇소.
우리 집인 것 같은데? 싸우지 마.
네.
야, 이건.
<laughs>
아이씨. 우리 이길 수 있어.
너도 말고.
조용.
아, 왜?
어떤 거 필요하세요?
SR 동겨.
내 자전거 어디 갔어? 아, 피다가 말한 거야.
계시죠?
<laughs> 아, 저리 가요.
야, 나,
야!
따르릉, 따르릉, 비껴가세요.
주인님한테 그냥 자전거 펴준 사람 됐어.
아낌없이 주는 4번님이죠.
엉덩이 만져줄 사람.
저요, 제가 만질래요. 제가 만질래요.
엉덩이 만져야 돼. 옆으로 와.
어? 엉덩이 만져줄 사람?
좋아, 좋아.
싸워보자.
넌 할 수가 없어.
여기 안에 있어요.
와, 나 피 없었어.
야, 이건 아니지.
어? <laughs>
한척.
아, 다들 고생하셨습니다.
네. 또 봐요.
고생하셨어요.
아, 내일 봅시다.